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284장, 통일 찬송가는 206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찬양 함께 드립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네, 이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모든 선교 사역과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찬양한 것처럼 귀한 우리 예수님의 공로, 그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많은 선교사님들 통해서 땅끝까지 전해지게 해달라고, 지금도 그 복음을 들고 열정 가운데 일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힘을 더해 주시고 모든 상황과 여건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그들의 뿌리는 복음의 씨앗들이 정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에서 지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을 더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정말 세우신 귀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아지고 선교를 하기 걷는 것이 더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님, 그러나 복음에 대한 열정 가지고 그 하나만으로 이 예수님 우리를 향하신 그 예수님의 공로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전하기 위해서 그 몸을 들고 간 손길들이 있습니다. 살꿈까지 간 손길들이 있습니다. 오지로 간 손길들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헌신하여 내드리고 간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정말 즐거운 여겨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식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좀 외롭지 않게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사람들을 만날 때 그 모든 관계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뿌리는 복음의 씨앗이 정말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고 기르게 하셔서 정말 열매 맺게 해주시옵소서. 한 생명을 잃어버린 한 생명을 찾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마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주님 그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일꾼들이 그 세계 각지에서 계속적으로 세워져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온 땅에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정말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서 그 복음을 위해 헌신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갖고 한 생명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찾기를 원하시는 그 구주의 주님의 명령대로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도 선교사역을 하고 있는 모든 지역 가운데 또한 선교사님들의 가운데 함께 하셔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딜 가든지 간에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전해지게 하시고 그 능력과 은혜 가운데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딜 가든지 간에 그곳이 땅끝이든지 오지든지 어디든지 간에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계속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가운데 또한 관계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풀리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진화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능력과 은혜와 또 주님의 마음을 잘 가질 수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네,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은 어찌 보면 선택의 순간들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그 자유 가운데서 어떤 것을 선택할지에 대한 그런 결정 권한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선택이라는 것이 우리가 매일같이 작은 것, 큰 것들을 선택해 나가지만 이 선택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참 중요한 것이 그 선택에 대한 결과, 그리고 그 결과가 갖고 오는 책임은 선택한 우리들이 오롯이 져야 하기 때문이죠. 잘못된 선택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것이 지금 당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선택에 대한 결과 그리고 책임, 이런 것들이 언젠가는 다가와서 우리가 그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참 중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는가, 순간순간 크고 작은 그 선택들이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간다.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지금 나의 현재 선택이다 라고 보면 작은 것 하나도 참 쉽게 선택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어제 장이었던 13장까지 연결해서 보겠습니다만, 그러면 중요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바로 롯의 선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주인공 롯, 앞장에서 이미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돌아와서 그 식구 가족들이 많게 되었고 같은 곳에 살 수 없게 되자 서로 이제 떨어져 살기로, 분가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야기를 하죠. 네가 어디를 선택하든지 간에 나는 그 반대편으로 가겠다. 롯은 자기가 보기에 가장 좋은 것, 자기가 택할 수 있는, 자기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롯이 선택한 곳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요단 땅이었죠. 이 요단 땅에 대해서 창세기 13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요단 지역에 대한 특징을 세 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이 많았다. 소알 지역까지 물이 넉넉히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팔레스틴 지역에 있어서 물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특별히 양과 소를 기르고 있는 목자였던 롯에게 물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양과 소를 키우기 위해서, 그들을 살게 하기 위해서 물은 너무 중요한 것이었고, 그 물이 넉넉한 그 요단 지역을 선택했다는 것은 롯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롯이 그곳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여호와의 동산과 같았다라고 10절에서 또한 이야기합니다. 자세한 묘사는 안 나와 있지만 그곳이 보기에 딱 눈에 보기에 환경이 여호와의 동산같이 너무 좋았다라는 것이었겠죠. 여호와의 동산과 같은 좋은 환경을 선택한 롯의 선택 역시 필요한 선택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요단 땅에 대해서 말씀에서는 애굽과 같았다라고 말하죠. 애굽과 같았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만큼 문화적으로 발전되고 번영된 곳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보셨던 것처럼 롯은 아브라함을 통해와 함께 많이 동행을 하였는데 아브라함이 있었던 곳은 문화적으로 많이 발전한 곳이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고 있었던 롯에게 있어서 그 문명의 맛을 보았던 롯에게 그 소돔과 고모라는 분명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이런 환경들, 조건들을 고려해 본다면 그곳은 좋은 곳이었고 그 눈에 좋아 보이는 곳을 선택한 롯의 선택이 꼭 잘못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선택은 그에 대한 결과와 책임을 요구합니다. 이런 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던 롯에게도 그에 대한 결과에 대한 책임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먼저 그가 책임져야 할 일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가 떠나왔던 옛 생활, 옛 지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만 보면 여러 가지를 잘 고려해서 좋은 선택을 한 것처럼 보였던 롯에게 14장을 보시면 큰 일이 생기게 되죠. 불운한 일이 생깁니다. 전쟁이 생긴 것이었고요. 단순히 전쟁이 생긴 것뿐이 아니라 그가 속해 있었던 소돔과 고모라, 총 9개 나라가 서로 연결이 돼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롯이 있었던 소돔과 고모라의 연합군이 전쟁에서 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롯까지도 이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11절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근데 그 롯을 잡아갔던, 그러니까 롯이 있었던 나라의 연합군과 대적했던 또 다른 나라 그 연합군들을 보면 그 사실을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사실을 보게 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그 대적자들의 이름이 나오죠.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라고 나옵니다. 이들이 있었던 지역, 시날 그리고 엘람이라고 하는 그 지역, 나라, 도시국가가 있었던 곳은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이 있었던 곳입니다. 거기가 어디였냐면 우리가 보통 바벨론이라고 불렀던 그 고대 바벨론이 있었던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은 어디냐면 아브람과 롯이 떠나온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을 떠나라라고 하셔서 떠나온 지역이 바로 이 왕들이 있었던 그 롯이 다시 잡혀간 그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롯과 아브라함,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새로운 곳으로 갔지만 롯이 눈에 좋아 보여서 간 곳에서는 전쟁이 일어났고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롯은 포로가 되어서 그들이 떠나온 바로 그 지역으로 다시 잡혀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다스리고 옛 왕의 지배 아래로 들어가게 되었다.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해 볼 수도 있겠죠. 그가 옛 사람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롯의 이런 모습, 신약에 나오는 고린도전서의 표현에 따르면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마치 육신에 속한 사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따르고 하나님을 그 믿음 가운데 여러 가지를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기준이 우선하는 자의 모습, 이것이 바로 롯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내 생각을 먼저 하고 또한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이제는 거기 있지 말고 돌아오라는 신호를 주십니다. 그 신호가 때로는, 그 경고가 때로는 고난이나 어려움의 모습으로 올 때가 있죠. 그런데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길을 가려고 하면 그때 고난이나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죄의 길을 갈 때 그 길에서 돌아오려는 경고, 신호의 의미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종류의 고난인지 그것을 잘 가늠하고 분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가려고 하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장애물로서의 고난인지, 아니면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해서 거기서 돌아오라고 하는 그런 경고와 사인으로서의 고난인지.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롯이 경험했던 고난은 어떤 고난이겠습니까? 롯이 경험한 고난은 그 길에서 돌이켜오라는 하나님의 신호고 경고로서의 고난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호를 롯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알아차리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그곳을 떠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앞으로 보겠습니다만 그는 모든 재산과 명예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혈혈단신으로 그곳을 다시 떠나야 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되었고, 또한 그 딸과의 관계에서는 정말 부끄러운 자녀가 태어나는 그런 일이 롯의 가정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호수인 나이아가라에 가면 그 상류 쪽에 그 물이 흘러가는 강 혹은 호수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는 배를 탈 수가 있는데, 배를 타면 이제 강이 흘러서 나이아가라 폭포 쪽으로 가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흘러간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지역을 가다 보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곳을 만난다고 해요. 그곳은 1차 경고입니다. 여기서 노를 저어서 다시 안전한 곳으로 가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이아가라 폭포 쪽으로 가게 된다라는 의미겠죠. 근데 만약에 거기서 노를 저어서 돌아오지 않고 그냥 그대로 흘러가게 되면 또 다른 경고선을 만납니다. 2차 경고선이죠. 거기서는 노를 저어도 다시 돌아오기가 쉽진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라도 돌아와야죠. 그런데 거기서도 안 돌아오고 계속 가게 되면 3차 경고를 만나게 되는데, 거기서는 아무리 노를 저어도 돌아올 수 없고 나이아가라 폭포에 빠지게 되는 그런 표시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 경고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우리에게 경고를 주신다는 것이죠. 신호를 주십니다. 그때 우리가 깨닫고 돌아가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면 2차, 그러지 못할 때는 3차의 경고를 주시게 되죠. 그때 우리가 깨닫고 돌아가면 좋지만 우리의 마음이 워낙 완악하고 강팍하여서 돌아가지 못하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의 죄의 모습을 깨닫고 잘못된 선택임을 알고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정말 귀한 지혜이고 우리는 그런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이러한 중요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롯의 선택에 있어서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을 고려한 롯의 선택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선택 자체에는 뭔가 잘못된 것을 찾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결정은 잘못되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중요한 한 가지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한 가지를 고려하지 않아서 그의 선택은 최선의 선택이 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선택에서 빠진 한 가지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고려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롯이 선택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소돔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롯은 그것을 알고 듣고 그것을 고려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선택해야 됐는데 그 선택에는 하나님이 빠져 있어서 좋은 선택을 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롯의 선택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고려하고 생각해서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다 갖춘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만약에 거기에 하나님이 없으시면 그것은 정말 잘못된 선택, 나중에는 헛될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의 순간에 있을 때 크고 작은 선택, 우리가 책임져야 하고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 선택이 있다면 그때 우리가 꼭 고려해야 하는 것은 어떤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그것을 고려해야 되겠죠. 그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알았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을 알았다면 그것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 그럼 하나님 주시는 지혜 가운데서 안 좋은, 나쁜 것을 길을 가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시는 선택을 하고 그 길을 가며 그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생각하고 기도하지만 그럼에도 막상 선택의 순간에는 나에게 편한 것, 나에게 유리한 것, 나에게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한 강건함을 주셔서 정말 중요한 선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 우리는 생각하기에 롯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롯의 눈에 보였던 물이 가득 차 있고 애굽과 하고 하나님의 동산과 같았다는 그것이 그 선택하는 롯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 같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정말 생각으로는 입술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선택하겠다고 말하지만 순간순간 나의 마음 가운데 생기는 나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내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선택하고 내 마음에 합하고 내 뜻에 원하는 것을 먼저 선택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주여, 그런 모습을 다 버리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신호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런 길을 열어주시고 그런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뜻 가운데 선택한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길이 어떤 길이든지 간에 정말 순종함으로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하나님 엎드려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롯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는 우리가 롯처럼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을 선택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지만 그럼에도 선택의 순간에는 내게 유익한 것, 내게 좋은 것을 선택하는 우리의 모습을 또한 돌아보켜 봅니다. 우리에게 함께해 주시고 큰 믿음 주시고 또한 지혜를 주셔서 정말 중요한 선택의 순간 하나님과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택 가운데 그 길이 어떤 길이든지 간에 순종하며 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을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어떤 길을 가야 할까 선택할 일이 있을 텐데 어떤 순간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주님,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